키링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글로벌 사업부 이가영이라고 하고요. 제가 키링이 되게 많긴 한데요. 얘부터 소개를 하면요. 얘가 되게 좀 사연이 있는 친구예요. <laughs> 제가 입사한 지 한 3주 됐을 때 동기분들이랑 같이 매장 나가가지고 PDA로 막 여러 제품을 찍다가 얘랑 눈이 마주쳤어요. 너무 이 해맑고 무해한 이 웃음에 제가 한눈에 반해버렸습니다. 네, 이거는 또 제가 글사부기 때문에 또 이거 언급을 안 할 수가 없는데요. 저희가 아트박스에 밈 키링이 또 많거든요. 근데 저희가 해외 수출용으로 또 제작을 해보자 해가지고 이제 한 8종류를 만들었는데 그 중에 하나입니다. Lazy Sushi Club. 의미는 없습니다. <laughs> 이걸 달고 다니고 있으면 약간 조금은 쉬어도 될 것 같은 기분? <laughs> 연장선으로. 이제 제가 정말 좋아하는 키링은 요건데요. 이건 저의 아이디어가 한 30% 들어갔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이 키링은 자존감 올려주는 키링인데요. You're awesome. Slay. <laughs> 넌 최고야. 찢어버려. <laughs> 약간 이런 의미인데요. 제가 아이디어 낸 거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팀장님이 아이디어 내신 것 vs 가영 씨가 아이디어 내신 것.
저는 솔직히 제가 낸 걸 더 좋아하는데요. <laughs> 근데 이제 얼마 전에 이제 이거 키링들 팔리는 그 순위를 봤는데 팀장님이 내신 게 더 순위권에 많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약간 <laughs> 기분은 좋았습니다. 네, 잘 팔리니까. 하지만 제가 낸 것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는 기획실 생활잡화팀의 유석호입니다. 제 키링을 소개할게요. 이건 점메추 쿵야 키링이라고 이제 9월에 아트박스에서 출시가 되고요. 이 점메추 쿵야 키링은 이렇게 태그를 하면 점심 메뉴를 추천을 해주거든요. 네. 누르면 삼겹살 선택장애가 있어서 자주 이용하고 있습니다. 이 수염 뽑기 키링은요, 제가 스트레스를 받을 때마다 항상 쪽집게를 꺼내서 이렇게 뽑으면서 스트레스 해소하는 용도로 달고 다니고 있습니다.
진짜 쪽집게를 가방에 들고 다니시나요?
네, 사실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디자인실 패션 잡화팀에 소속되어 있는 디자이너 박재현이라고 합니다. 제 키링은 두 개 이렇게 달고 다니고 있는데 요즘에 먼저 요 첫 번째는 저희 패션 잡화팀에서 만든 장신 인형 키링 중 하나입니다. 제가 검정색 고양이를 좋아해서 이렇게 열심히 달고 다니고 있고 뒤에 여기 꼬리도 있어요.
<laughs> 근데 가끔 수염이 약간 울고 있어서 이렇게 다시 한번 제가 손질을 열심히 해주고 있습니다. 네, 사실 출근할 때 울어요. <laughs> 지하철에서 <laughs> 출근길에 울고 도착해서 다시 이렇게 퇴근할 때 다시 웃는 고양이입니다. 얘는 다마고치 캐릭터 중에 하나인 약간 고전 캐릭터 라인에 있는 미미치라는 캐릭터입니다. 되게 동글동글하고 얘는 엄청 폭신폭신한데 되게 단단해서 귀여워서 달고 다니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기획실 패션잡화팀 남우송입니다. 여기 체리 포인트인 귀여운 초미니 키링이고요. 이건 식빵 모양 미니 파우치인데 안에 에어팟이나 뭐 립스틱 같은 거를 넣고 다닐 수 있는 이런 미니 파우치입니다. 그리고 얘는 소금빵 키링인데요. 여기 소금 디테일이 있어서 이거는 크루아상이 아니라 소금빵입니다. 네, 제가 아트박스 베이킹 동호회를 또 하고 있는데요. 얼마 전에 만든 소금빵 자랑하고 싶네요. 저는 이 소금빵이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제일 좋아하는 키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아트박스 미디어 컨텐츠 팀 정민호라고 합니다. 여러분 요즘 화제작 귀멸의 칼날 아시죠? 저는 귀멸의 칼날에서 이제 렌고쿠 쿄주로라는 키링을 달고 다니고 있고요. 짜잔. 이런 디테일도 숨어 있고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지금 들고 다니는 가방이랑 이 쨍한 노란색 컬러랑 너무 잘 맞아서 제 가방에 잘 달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옆에 있는 친구는 랜덤 키링인데요. 퍼글러라는 키링입니다. 제가 이 팬티가 너무 귀여워서 제 위시였는데 어떻게 운이 좋게 한 번에 뽑아서 지금 이렇게 달고 다니고 있고, 카메라는 보일지 모르시겠는데 이 소재가 약간 이런 보슬보슬한 털 소재거든요. 이렇게 만지면서 걸어다니면 기분이 좋습니다. 그리고 그 SNS에 올라가는 사진들 제가 다 찍고 있거든요. 저희 팀 직원 한 명하고 같이 찍고 있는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아트박스 가셔서 얼른 이런 예쁜 키링 구매하셔서 인생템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전 아트박스 기획실 홈앤라이프 팀 윤서인이라고 하고요. 제가 오늘 단 키링은 이런 토끼 키링인데 제가 원래 옷을 좀 캐주얼하게 입는 편이라서 엄청 귀여운 키링은 좀 지양하는 편인데 고급스러워 보이는 키링이 있어서 한번 달아봤습니다. 검정 가방의 포인트로 핑크색 토끼 키링을 달고 다니고 있습니다. 제가 토끼띠라서 달고 다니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아트박스 기획실 디지털 팀에 있는 김용은이라고 합니다. 저는 약간 무채색 패션을 좋아해서 좀 키링으로 은은하게 포인트를 주는데요. 제가 좋아하는 친구인 게왹이랑 그리고 게왹이 짝꿍 별이 이렇게 달고 다니고 있고요. 그리고 요즘 핫한 카메라 키링도 같이 달아서 이렇게 좀 예쁘게 키링을 달고 다니고 있습니다.
맞아요. 이게 실제로 찍혀가지고 이제 친구들한테 가지고 가면 좀 인기가 좋습니다. 저희 팀에서 좀 신상으로 출시한 상품인데 좀 인기가 좋아가지고 저도 같이 달고 다니고 있어요. 블랙 말고도 브라운도 있으니까 아트박스에서 한번 구매해보세요.
안녕하세요. VMD실 김서경입니다. 제 키링은 아트박스 캐릭터 중에 제 최애 캐릭터인 엉금이 키링인데요. 이게 부들부들한 퍼 소재로 되게 촉감이 좋아서 출퇴근길에 만지작만지작거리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가장 마음에 드는 점은 이 엉금이 등껍질 대신에 네잎클로버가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귀여운 포인트인 것 같아요. 클로버 하면은 또 행운의 상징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키링을 저의 작은 부적이다라고 생각하고 달고 다니고 있습니다.
엉금이를 가장 좋아하는 이유가 있어요?
비교적 조금 새로 나온 캐릭터이기도 하고 눈이 조그만하게 톡톡 달려있는 게 귀여워가지고 가장 좋아하고 있어요.